너무 아파요. 야, 시작해. 개쩌네요? 개쩔어. 이러면 내가 이길 수 없는데. 왜? 카운터. 예선 고로가 카운터 재미니까 오히려 안 좋아. 버그 때문에. 왜? 아프죠? 안 돼? 아프다. 어떻게 이길까? 야, 저 약손 뭐냐? 태클. 너무 잘해. 태클. 모험을 좋아한다. 저 죽어. 오, 잘 막어. 근데 저도 모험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 안 되죠? 안 돼! 맥봉은 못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일단 안 썼어요. 맥봉을 쓰는 번개가 진짜 미친 번개거든요. 뛰어? 예. 저리 가시고. 와, 망했는데? 번개, 약기 번개 후들레가 좁아가지고 캐치를 못하겠어. 이렇게 해야 되나? 내려와. 점프. 목검 쓸 것 같았는데 대만인이라. 점프. 나이스. 자, 죽나 안 죽나요? 죽었으면 좋겠다. 와, 고로가 이겨야 돼. 어딜? 뭐야? 잔속 점프. 이게 나가야죠. 와, 뛰어? 태클. 안된다. 필 수 있나 없나요? 아나요 모르나요? 투상. 야, 뛰어? 투상. 야, 이거까지 맞기 존나 어렵다. 역시 2002 번개가 이래서 존나 무서워. 아이고 아파. 어떻게 나올까? 엎어. 아이고 아파. 돌아가시겠다 임마. 아프죠? 뛰어? 뛰는 거 대박인데? 와, 번개 힘들다.
네. 상대가 잘하면 그도 쉽지 않네요. 뭐야, 맥봉 쓸 줄 알아? 이런 무빙에 못 쓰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지. 얘야. 아파. 네. 아파요. 미안하지만. 네, 너무 세요. 자, 퍼펙. 아쿠아 시온이 뭔 뜻이야? 부상. 야, 얘. 지르기까지? 어이구, 무서워라. 착착해. 아나요, 모르나요? 아, 알고 있네요. 알고 있으면 이거 상대법이 달라지는데요? 피하는 법 알아? 쉣. 깜짝이야. 아프죠? 이건 더 아프죠? 네임리스를. 아니, K49을. 어퍼. 안 맞아? 와우, 저게 2002에선 좋지? UM에서는 그냥 연습기용으로 전락했는데. 아이고, 아파. 아프거든요? 미안하지만. 질렀어? 와, 이걸 막다니. 피도 별로 못 갔어. 질러. 야, 얘. 미쳤는데, K49? 저리 가시고. 야, 저거 하단 조심해야겠는데? 무서워. 아니, 원거리 강선이 안 나가네? 태클. 아이고, 아파. 저리 가시고. 시작이 되게 좋았는데, 전판. 낚였다.
판정이 미쳤는데? 예. 망했다. 일로와봐. 쉣. 아파. 저거 어떻게 이기지? 어떻게 이겨, 이거? 안 돼! 이거 번개가 완전 크리스 킬러인데. 가드 안 했어. 가드 가끔 안 하더라? 와, 저기서 저렇게 캐치하다니. 얘, 개쩌는데요? 판 맞았어. 이거 위기다. 태클. 아, 가드 또 하지 말지. 왜 가드해? 뭐야, 또 저렇게 한다고? 하네요. 오, 예. 어때? 까비. 그래서, 다르게 하네? 나이스. 백합이 맞을 줄 알았다면은 모콤을 갈겼는데, 그게 아니라, 또 질렀어요? 오, 예. 태클. 고로야, 리치가 왜 이렇게 짧냐? 조심. 뭐해? 압박하고. 와, 카운터? 카운터 느리면 되게 잘한데요? 이거 어떻게 이기면 좋을 텐데. 못 이기나요? 안 돼? 쉣. 두상. 없죠? 또 두상. 아이, 아파. 어때? 태클. 질러? 무서워라. 안 돼? 어때? 저 저기 아차면 죽거든요, 저거. 엎어.
태클. 안돼! 아, 씨발 개족같아 저거. 데미지 봐봐. 태클. 저 죽어. 얘는 같은 이번 싸움이에요. 크리스랑 번개랑. 그래서 어쨌든 같은 이번 싸움 이겼으니까 본전이죠. 가장 조심해야 되고. 나이스! 반응 못했다. 그게 너의 한계다. 한대? 태클. 또 태클. 태클. 삽바까지. 왜? 천지 안 나갔어. 야, 이기려면은 두상. 나이스. 안 속네. 안 속아? 그러면은 일이 좀 까다로워져요. 안 돼? 나이스. 들어가시고. 태클. 돼요, 진짜. 존나 저거 말도 안 되는 기술 중 하나라. 안되지. 안 돼? 다행이다. 태클. 다가오는데 두 번 안 걸렸죠? 창풍. 뜨겁죠? 자, 상대방이 약손을 내미는 타이밍을 제가 역으로 이용했어요. 태클. 불러? 그런 거 안 돼요. 빌리가 또 고루 잡는데 킬러지. 쉣. 안 돼? 일로 오시고. 뭐 하려고 했어? 아, 아파. 어딜? 아, 실수다. 실수야, 실수. 아, 왜 안 돼? 백대시 2001보다 세다고 봐야 될지 아니면은 그 찌르는 특수기가 느려져가지고 약했다고 봐야 될지. 달 절판도 사라졌고 2001에서 K49이 내 생각에는 콤보바. 너무 아파.
아픈데요? 태클. 너무 아파. 그러니까 이씨 무섭다. 개족같네. 비상각 저거 큐딜레이도 존나 짧아가지고 족같다. 못 때렸다. 예. 아파. 아이고 아파. 돌아가시겠다. 돌아가시겠다. 안 죽어? 와! 아닌가? 아이고 아파라. 같이 맞네. 저 내려와가 무적이라. 태클? 실수. 워컴 쓰려고 그냥 눈에 혈안이 됐는데? 오케이. 워컴 쓰려고 눈에 혈안이 됐어. 아파 임마. 그러시고. 왜 도망가? 내 무서워? 도망가니까 이걸 맞는 거 아니야. <laughs> 나왔네요.